밸런스 맞는 게 일 등 꼴등 그 중간 만났기 때문에.
그렇죠. 네.
자, 총들 다 챙기셨고요. 자, 훈련 가시죠 이제. 따 따다. 호응 좀 알아서 하세요.
야, 그래가지고
이러면 오케이 뭐? 그럼 어쩔 건데요. 이백에 두 대. 두 대씩.
작두 두 대씩.
예예. Let's get it.
나 이제 랭킹 일 위를 믿는 거지. 이럴 때 믿고 가는 거지. 왜?
아니요. 오? 오히려 좋다.
이걸 먼저 치는 게 낫다. 야, 이거 안 보이지 않아?
우와! 우와! 아, 좋습니다. 네, 기본 실력은 더 좋아.
음.
아, 출발이 좋습니다.
아직 기회를 주시네.
어? 나이스.
와.
강현 씨, 믿음으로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야, 승적승.
세상에 제일 어려운 거. 아, 밀어치고 건데요.
자, 왠지를 보여주겠죠 이제.
나이스인데? 오! 아, 왜라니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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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스무디하네 시작부터.
오, 나이스.
오, 그대로 멈춰라.
자, 몇 개예요?
세 개입니다, 세 개.
알아요?
이거는 어떻게 하시려고?
자, 이건 어차피 너무 뒤질 것 같은데?
야. 야.
밀어주고!
밀어줘서.
그렇지!
어.
지금 안 뿌렸습니다.
정초인 디펜스하고 얘가 날리면 신진영이 뒤에서 점수를 챙긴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살짝 공 빠지지 않게.
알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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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끔 가.
그렇지요.
나 딱 앞에서 더 이상 안 와. 맞네. 맞네. 야, 잘했잖아, 근데.
짧은데 뭐야?
야. 야, 정확히 짧아지네요. 야.
야, 죽은 거 아니었어요?
나왔다.
되게 좋은데요?
와.
그렇지요. 땡, 고맙습니다.
에? 아? 그게 가는 각이겠냐?
아니, 패스 말하는 거 아닙니까?
아, 오케이. 자, 쫑당화가 뭔지 보여드릴게요.
오! 모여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두 개는 먹겠다. 여기까지 와라, 여기까지. 여기까지 와라, 여기까지. 두 개는 먹지.
이런 몇 개?
나이스.
이런 몇 개?
이름 몇 개죠? 이름 몇 개일까요? 두 개요. 감사합니다. 나왔다. 실력이 안 느는 이유. 나를 안 들어 쳐먹어요. 굳이 또 이걸 떨굴려 하죠. 바로 원쿠션으로.
나이스! 뭐야? 아니 뭐야?
이백은 마라톤이야. 단거리가 아니야.
아, 안전하게 가자.
아, 오른쪽 채널을 주고
음, 자, 이제 몇 개예요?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참 바로 쓰다 이거.
시야 왜 이렇게 조용해?
이러면 몇 개죠?
두 개요. 다대로 간다고? 오,
역시 랭킹 일 위다.
그러면 그는 병신아.
아!
<laughs> 잘했어 잘했어.
네, 세 개요.
아, 여기서 봤어?
그렇지.
어? 빵이다 이거. 죽어라.
아.
뒤져라. 회전 살리고.
우와! 다행이다. 몇 번 치는 거야?
야, 우와. 아, 일단 디펜스, 일단 디펜스.
와우.
오케이. 말했죠. 우리 형님.
똥? 아니야, 맞다.
어, 아니, 뒷공.
와! 아, 미안합니다.
아, 제발요, 제발요.
진짜 미안합니다. 오케이.
여기서 치시려고.
Good!
야, 밀어치기는 승주한테 배워야겠는데.
그렇지.
저걸 뺀 게 더 신기하다.
푹 나오세요. 푹 나오세요. 푹 나오세요.
누가 웃음소리를 내었는가?
푹 거수.
와. 와. 아, 그걸 왜 밀어?
뭐야 이게? 쉽게 생각하면 쉬워.
아니 뭐야?
아, 이야.
붙어도 돼, 붙어도. 아니 붙어도 이거는 붙어가.
좀까지 보고.
야! 뭐야? 아, 어떻게 할 건데요? 아, 얘기해 보세요. 들어볼게요. 얘기해 보세요. 기회 드릴게요. 얘기해 보세요. 당신 얘기 안 하실 거예요? 얘기해 보세요. 얘기해 보세요.
어때?
아, 조금 아쉽다.
진짜 good shot.
Good. 아, 왜 아!
우와. 오.
우와, 깜짝이야.
너무 좋아.
아, 스무스.
스무디.
좋습니다. 차이 안 나는데?
내가 해야겠네 이제.
아.
회전 주면 죽어 나왔다.
아, 깔끔?
확인할 것 같아.
와!
나이스.
왜 이렇게 살짝 치냐? 좀, 와. 아!
일단 승준아, 이게 너야. 잃지 마. 이게 너라고. 어, 정치원. 아, 프로테가 진짜.
이게 너야. 너무 잘 쳐요. 그렇지. 두 개요. 아, 그렇지.
죄송합니다. 다음이 나지?
심하네 진짜. 아, 너무 깔끔해요.
역하다 역해. 그만. 그만.
아, 좋아요. 다섯 개. 어? 와. 나이스. 어, 없는데요 이제?
이 각은 안 나온다고 대놓고.
아.
화났어, 화났어.
왜 그렇게 화가 났어요?
시원이한테 얼마 써?
왜 이렇게 화가 났나요?
이게 나야.
이게 너예요?
이게 나라고.
뭐가 너예요? 아니, 다른 거 진짜 말 안 해. 뭐가 넌데요?
이게 나야?
오, 나이스. 찰리!
야, 괜찮아. 여기 여기가 어려워.
뒷깎이.
조금 안 넣었어도.
짜야.
그렇지. 다음 웃기는 상황이 나올 것 같은데요? 와! 가게실!
이걸 간다. 달려.
깔끔한 것 같은데요? 너무 깔끔. 에?
대충 치고 좀 본다.
어려운데?
너무 길어.
시현 씨 준비하세요.
뭐야?
아이고. 시현 씨 준비하세요.
어려운데? 이렇게 하면 걸리면 무조건 이지.
회전 야이 병신아! 어? 여기서 이제 깨지긴 하겠다.
조금 더 딱 좋다.
그렇지.
진짜 어이가 없네.
나도 한번 끌어봐.
그렇지. 한 번도 안 돼.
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끌어야 돼. 왜냐면 여기 그냥. 아니, 오. 아예 정확히. 왜 돌아와? Good. 아.
쟤네 몇 개?
나이스.
못생겼다 너무 많아.
뭐였다.
진지해도 안 때려.
와! 아니 뭐 혼자 막 치고 여기 돌아와가지고
모델인 줄.
뭐 하시는 거예요?
뭐였다.
말.
아. 와. 아니야, 비켜치기, 비켜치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도전 한번 하기.
야, 이거 뒷구멍 이걸로 깔끔하게.
이야, 우리 백오십 개? 근데 여기서 광.
와, 너무 정확한데?
아, 나와요, 나와. 하나.
깔짝거리세요.
하나.
아? 아? 아?
오케이. 그니
와, 쓰레기다 얘는 진짜로.
아, 비켜치기 안 차겠다 이제.
아, 제한 하나 진짜 벌레다 너.
아, 아, 근데 시원이 할 줄 아는 게 화내는 거밖에 없어. 아, 비켜치기.
어?
Good shot.
와, 됐다.
Good shot.
아, 빡을 왜 합니까?
와, Good shot으로 쳐요.
이제 good shot. 예? 감사합니다.
아, 아, 잘했어, 잘했어.
내가 내
아유, 병신. 아유, 아유. 아, 얘네가 다 찍어주고 우리가 못 찍어 아니야, 이십오. 에이. 에이.
아, 너무 깔끔하겠는데? 팅팅. 안녕하세요.
에이.
좀 어려울 것 같아.
아, 뭐야, 끝내도 돼?
아, 그럼요. 이 사기를 잊었어요, 애들이. 사기를 잊었어요.
직각이 아니면. 아직 어, 우와, 묻었어, 묻었어, 묻었어요. 나도 몰랐어. 하지 마.
아, 상가집이에요? 왜 이렇게 줘요? 왜 이렇게?
어려우면 빼면 되지.
아, 이렇게?
아유 씨.
하나요. 조금만 기다려요 그러면.
아! 게임 터졌어, 게임 터졌어.
아니, 게임도 터지고 머리도 터지고.
아, 이 정도면 해줘야지, 치원아.
게임도 터지고 머리도 터지고.
하나는 해줘야지. 끝났다 이거. 어. 자, 치원씨, 제가 일단 먼저 올라갈게요.
올라가세요.
따라오세요.
올라가세요. 오케이. 깨터 머터.
따라오세요.
깨터 머터. 게임 터지고 머리 터지고. 깨터 머터.
오. 오, good shot. 자, 따라오세요.
개무서워.
따라오세요.
멋있어요, 진영씨.
근데 안 흔들리는 거 보이죠, 나?
와!
군이를 아냐고요?
아, 진짜 예술이다.
내가 본 타짜 중에 최고예요.
그렇지.
그렇지!
생각하니까 그거였네.
열세 개 남았어요.
아, 욕심 안 부릴게.
오케이, 야. 뭐지? 여기 분위기 이상한데? 좋아요. 아니, 더 깊게 쳐도 되는데 왜?
하나만.
진짜 미안해.
아, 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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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오우, good shot. Good shot. 오.
아니, 이거 아, 주작이에요?
아. 걸려있지.
왼쪽 아래 들어가?
안 되지, 이러면. 이러면 아, 까비. 이러면 안 되지.
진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야, 우리도 빨리 빼야겠다, 광현아.
잘 쳤다라는 말밖에는 설명을 못해, 이건.
완벽해, 완벽해.
그렇, 그렇지.
진짜
완벽해. 없는다.
와, 최고 따봉.
쳤다기보다는
진짜 따봉.
삶의 이유니까 그게.
와. 아, 저게.
아, 더 두꺼웠어야 되구나.
뭐야, 그럼 뭐야, 이거예요?
몰라, 몰라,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이거, 이거, 이거요?
아, 아, 참.
아, 잘했어. 어려웠어.
야, 동현아 떴다.
이거야.
아니!
근데 왜
아, 너 왜 이러지?
운동
살렸어. 살려쳤잖아. 좀 좆같으면 어쩔 건데, 니가. 그 다음은 어쩔 건데. 궁금하다, 나는. 물어보고 싶어.
아니, 저거 안 가요.
쫙 살리네, 나. 미쳤네.
와, 너 너무 잘해.
회전 살리네, 이거 근데.
아, 너무 멋있어.
회전 왜 살렸지?
아, 최고예요.
미쳤네.
공기 무거워지는 거 봐라.
일단 니 너무 똑같이 달라고.
그 스트로크 계속. 아, good shot.
아, 쫑 없으면은 어 수고. 어.
우와!
까비. 포지션인데 그나마 저기 걸려서 다행이다.
공이 나왔는데.
그렇지.
아, 딱 저긴데.
딱 걸려 있었어. 어. 신진영에게 쫑이 있음 둥? 아시면 어쩔 뻔둥?
진짜 신이다. 야, 쌍대야. 진짜 신이다.
아.
얇은데 얇은다 얇은다.
근데 어, 너무 좋은데?
당연히는 알 텐데.
아, 안 돼. 아, 다행이다.
아, 절대 없죠. 지원씨. 그렇지. 자, 자. 흰공만 피해. 그래. 알아서 가잖아. 조금 나게 돼 있어. 내 말 맞지? 좀 보고 치면 되는 거야, 그런 거.
어떻게 듀스 한번 하나요?
뒷수지 한번 해주십니까?
너무 많이 먹었어.
공 좀 보고 할게요.
공좀 일단
공 쇼핑 좀 할게요, 우리도.
먼저 볼게요, 공조.
예, 예. 쇼핑 좀 할게요.
공조 먼저 봐볼게요, 여러분.
자기들 언니들.
먼저 볼게요. 듀스 받아요, 안 받아요?
가서 그냥 가세요, 우리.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아, 근데 이거 너무 길다.
아니야, 맞아.
야! 짱구.
야, 빠꾸 빠꾸 빠꾸
짱구고 있지. 빠꾸, 빠꾸. 랑랑랑랑랑. 와, 아, 뭐 어떻게 하셨어 아까? 잠깐만. 아, 잠깐만.
뭔데?
짝짓기. 뭔데, 너 뭔데?
잠깐만 기다려봐.
이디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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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라.
야, 너무 각이 섞이는데 어떻게 치는 거야? 뭐야?
쫙! 뭐야?
이거거든.
와, 되잖아.
몰빵 하실래요?
몰빵 갑니다.
몰빵 몰빵 하시죠.
예, 몰빵 갑니다.
오십에 쿠 하나 깔끔하게. 쿠 하나.
와.
아, 지는 거 아니야? 진짜?
어, 몰라.
야. 이야.
아, 진짜.
죽어야 되니까 죽었겠지.
와우.
오.
아, 튀겨서
야.
아!
야.
아니.
야. 그러니까 진 사람이 네 대 맞는 거죠.
야, 쿠션이래.
아, 승규야 진짜 미안하다.
살려면 살아야지. 허걱. 허걱. 호구도 없어요. 호구도 없어요. 저기요, 무서우니까 큐대 내려놓으시고. 큐대.
아이씨.
어휴. 던질 수 있는 거 치워. 좋아졌는지 봐야겠다. 여덟 대? 네 대, 네 대, 네 대, 네 대. 아.
너무 여유를 부리니까 지잖아.
졌으니까 어쩔 수 없죠. 아. 아.
와, 뺨때기 나옵니다. 뺨때기. 후드려 갈긴다 이제. 후드려 갈겨.
아! 아, 잘못 때렸어. 아.
아. 오. 저, 저 할게요.
아, 이거, 이거 지금 시계가 너무 아파요. 이거 그냥 아니 아니야 그냥 이것만 해서 손 한 개만 해서.
아.
머리 잡으세요.
이, 이마 좀. 광현 씨.
아, 네네.
어, 뭐야, 거의 손반망이네.
오! 와! 선수 보고, 선수 보고. 오케이, 오케이.
가세요. 오. 오.
저기요.
가세요. 가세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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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준주의보 발령입니다. 대피하세요.
불행 중 다행이구만.
자, 애누리 없이 다 맞았고요, 깔끔하게. 아니, 이게 진짜 아직 몰라. 우약한 점 이끌어냈어. 안 맞았어. 너 왜 손바닥으로 때려? 어떻게 때려요?
공정하시옵소서 전하.
아, 너무 무서워.
지옵소서.
아, 예, 예. 아니.
아, 저요?
아. 자. 자, 자. 일 인 일 작두 갑시다. 일 득점 일 작두.
자, 시간이 지금 몇 시지?
아.
오, 다행이다.
자, 우리 잠깐 오 분만 쉬었다가 일 작두 합시다.
일단 좀 쉬었다 옵시다.
하, 진짜 힘들어, 진짜. 와.